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속 있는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황금알부동산TV 서소장입니다. 건물주라고 하면 보통 사람들에게 비춰지길 돈이 많고 능력 있는 사장님으로 불리곤 합니다. 흔히들 조물주 위에 건물주 있다고 우스갯소리로 말들 하곤 하죠. 한때 젊은 청소년들에게 일을 하지 않고 먹고 살 수 있다는 이유로 장래희망 1위가 건물주로 꼽히는 현상을 비판한 말이기도 합니다. 비판의 시각으로 생겨난 말이긴 하지만 요즘 부의 상징 중 하나가 건물주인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오늘은 건물주의 호칭이 사장님이 아닌 회장님 소리 들을 수 있는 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경북 포항 북구에 나왔습니다. 포항은 철강의 도시이지만 철강뿐만 아니라 2차 전지까지 최근 대기업들의 투자 유치가 활발한 지역이기도 하고 경북에서 가장 큰 도시답게 작년 한 해에만 7조 4천억이라는 투자 유치를 달성했습니다. 너무 엄청난 금액이라 체감이 잘 되지 않네요. 이런 포항에 그것도 상업지역이며 북구청을 마주하고 있는 회장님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매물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 이제 곧 선거철이 다가오는 관계로 5층을 선거사무실로 단기 사용 중인데 현수막이 매물의 잘생김을 감추고 있어 안타깝지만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보시다시피 북구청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 신축급 매물이며 상업지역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또한 오늘 매물의 장점 중 하나는 사방 어디에서도 가림이 없는 위치이며 3면이 모두 도로를 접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 다이소, 도서관, 세무서, 병원 등등 상권도 포항 내에서 가장 좋은 위치 중 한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현재 1층은 커피숍, 법무사 사무실, 중식당이 입점되어 있으며 2층은 1금융권 금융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매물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건물의 준공은 2018년 5월 30일입니다. 대지 면적은 267.1평, 연면적은 600.6평의 지상 5층 건물이며 20m, 20m, 8m 3면 도로 물고 있고 대장상 주차는 10대이지만 주차장 크기로 보아 15대까지는 충분해 보입니다. 건물의 매매 금액 62억입니다. 현재 융자는 5억 사용 중이시고 총 보증금은 만실시 2억 1천만 원에 총 월세는 1,870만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들어가 있고 신축급이라고 말씀드렸듯이 관리를 엄청 잘하셔서 지은 지 6년 차에 접어들지만 거의 신축이라 봐도 무방할 정도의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2층은 농협에서 사용 중이고 3층 일부는 사무실로 사용 중입니다. 4층은 공실, 5층은 현재 선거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지만 선거가 끝나면 나간다고 봐야 되므로 공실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옥상입니다. 옥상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북구청 삼거리에서 3호로 길목이 시원시원하게 뻗어있는 모습이네요. 오늘 매물 어떻게 보셨는지요? 오늘 매물 비싼 건 사실입니다. 다만 상징성이 있는 매물이고 이런 매물도 분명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상업지역이고 평당 2,300만원의 매물입니다. 18년도 건물을 지으실 때 그때는 지금처럼 건축비가 비싸지 않았을 때인데도 불구하고 공사 금액이 20억 중반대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만큼 좋은 자재들로 지어진 건물이라 오랫동안 튼튼하게 유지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사옥이 필요한 사장님들께서 직접 사용하셔도 되는 매물입니다. 구경 한번 하셔도 좋은 매물임에는 틀림없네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에 황금알로 가득가득 채울 수 있는 매물만 소개해드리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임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